자, 함수의 개수를 묻는 문제는 반드시 반드시 그림을 꼭 그려봐야 돼. X에서 Y로 가는 거지? 그럼 X가 정의역이야. 왼쪽이 일, 이, 삼이고 정의역은 왼쪽. 그 다음 Y가 오른쪽은 공역이야. 공역. Y는 뭐니? 일, 이, 삼, 사. 이렇게 일, 이, 삼, 사. 이렇게 가 있어. 자, 일 번. I가 J보다 작으면, 즉 J가 I보다 크면 J의 함수값이 I 함수값보다 크다. 이거 뭐야? 얘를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. 예를 들면은 I, J가 더 크면, 여기서 아이제이는, 아이제이는 여기야. 일, 이, 삼 중에, 일, 이, 삼 중에 일보다 이가 크고 이보다 삼이 큰 거야. 삼이 제일 큰 거고 그 다음 이, 일인 거지. 그러면은 일은 이렇게 가면 이는 반드시 어떻게 가야 돼? 삼으로 가, 어, 일보다 큰 거로 가야 되고 삼은 이렇게는 못 가는 거야. 왜냐면 삼은 이, 이보다 큰 수이기 때문에 이가 이 함수값이 삼이지. 에프이가 삼인 거야. 그럼 에프삼은 삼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무조건 이렇게 가야 돼. 다시 이렇게는 갈 수가 없는 거야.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. 어? 다 지웠어 이거. 어떻게? 이렇게 이렇게. 자, 그래서 얘는 음, 일단 어떤지 상황, 상황 파악이 됐고, 어떻게 그러면 여기 Y, Y의 공역에 있는 원소 중에서 정역이 세 개가 있으니까 Y에서 세 개를 선택해. 세 개 선택. 선택을 해. 아무렇게나. 예를 들면은 뭐 일 아니면 이, 사 이렇게 택했다고 치자. 여기 일과 이와 사가 선택이 됐어. 그러면 선택이 됐을 경우에 이 조건에 맞는 함수를 만들면 무조건 일은, 일은 누구에 대응해야 돼? 가장 작은, 작은 함수값인 일에 대응해야 되고, 이는 무조건 이에 대응해야 돼. 삼은 가장 큰 거니까 사에 대응해야 돼. 이렇게. 즉 y에 있는 네 개의 원소 중에서 세 개를 이렇게 택할 때마다 이 조건에 맞는 함수가 하나가 생긴 거야 지금. 여기 한 개야, 한 개. 한 개. 즉 이렇게 y에 있는 원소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택할 때마다 조건에 맞는 함수, 함수가 하나 생긴 거니까 결국은 이는 네 개의 원소 중에서 세 개를 택할 수 있는 방법의 수랑 똑같아. 그것만큼 함수가 생겨. 사십삼, 사십일. 다 얼마? 네 가지. 이렇게 네 가지. 네 가지. 좀 어렵나? 저거 하면 요것도 같이 해볼게. 여기는 지금, 여긴 등호가 없는데 여긴 등호가 있어. 같아도 된대. 자, x가 있고 여기 일, 이, 삼 이렇게 있어. 일, 이, 삼 있어. 자, y가 이렇게 있어. y는 몇 개야? 일, 이, 삼, 사, 네 개가 있어. 자, 이는 등호가 있는 경우는 중복도 가능한 거야. 예를 들면 어, 만약에 y에서, y에서, y에서 세 개를 선택하는데, 세 개를 선택하는데 얘는, 얘는 중복이 안 돼. 중복이 안 돼. 중복이 안 되는 거야. 중복이 안 돼. 얘는 등호가 있으면 중복도 가능해. 중복 가능. 중복 가능. 중복 가능. 예를 들면은 세 개 선택하는 거니까 어, 이 중복 가능이야. 이, 뭐 삼 이렇게 택해볼까? 자, 이를 두 번 택하고 삼을 한 번 택했어. 한 번, 한 번 더 적어줄게. 이렇게.
아무튼 이가 두 개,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야. 두 개. 그러면 자, 이 조건을 맞으려면은 어, x값이 더 크면 함수값은 최소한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만약에 이, 이, 삼이 택해지면 여기는 누구 대응해야 돼? 이에 대응해야 되고, 두 번째 숫자 이는 똑같이 이에 대응해야 되고, 그 다음 삼은 가장 큰 거인 여기에 여기 삼에 이렇게 대응해야 돼. 즉 이거는 y 원소 몇 개? 몇 개? 네 개 중에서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세 개를 택할 때마다 마다 이 조건의 함수가 하나씩 생겨. 그래서 총 함수의 개수는 여기 있는 네 개 원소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세 개를 택할 수 있는 경우수만큼 생긴다. 사 에이치 삼 더하면 칠이니까 육 지 삼 이렇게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에 나누기 삼 팩 삼 곱하기 이 그러면 쭉 약분되고 사, 오, 스무 가지가 생기네. 중복을 허용하니까 개수가 좀 많아지네.